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11월 11일 또 화요일이고요. 저녁에 이렇게 또 2차로 12품종 준비해서 한번 올려봅니다. 그래서 두가보식도 있는 개체들도 있고 종자목 하시기도 괜찮은 개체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뿌리가 조금 약하거나 그런 건 조금 저렴하게도 올렸고요. 좀 잘 배양하시는 분이 또 배양하시면 좋겠습니다. 산채품도 있고 하니까 한번 눈여겨 보십시오. 네, 1번은 적도하고 정경하고 두가보입니다. 적도는 수채 색설이 아주 붉은 설이 굉장히 예쁜 그런 개체지요. 그리고 정경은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2번은 북극성입니다. 수채 색설이 아주 예쁜 개체지요. 그래서 전시회 때 보면 굉장히 수채 색설 부분에서는 또 상을 많이 타는 그런 개체입니다. 3번은 정담입니다. 죽음 소심이 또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종자목 하십시오. 그리고 4번은 홍노을하고 갓바위입니다. 홍노을은 홍화 소심이 예쁘게 피죠. 갓바위는 또 기아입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5번은 금하소무지입니다. 아주 작은 상작이고요. 벌브가 굉장히 굵고 뿌리 튼실합니다. 혼화 중투로도 가끔 터지기도 하는 금하소무지입니다. 중투는 굉장히 금화소 아주 꽃이 중투화가 상당히 예쁘지요. 중투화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근데 얘는 무지고요. 혼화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꽃이 또 일경이 있습니다. 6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진 종자성은 좋습니다. 7번은 대당 용봉접입니다. 삼설기아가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아주 고가의 거래가 예전에는 되고 했던 개체고요. 뭐 한 번 정도 또 예쁘게 배양하셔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아주 삼설기아가 특이하면서 예쁜 개체입니다. 뒤에초라고도 하지요. 그리고 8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아주 사피가 전진쪽이 굉장히 후육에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이 되어 있고요. 9번은 반성이 아주 강한 입변입니다. 굉장히 후육에 찌르면 찔릴 정도의 끝이 오가져 있으면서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0번은 노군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이렇게 이제 점점 발전이 되어서 굉장히 전진촉하고가 전진전진이 아주 화려하게 나왔고요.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11번은 한란입니다. 예쁘게 또 꽃을 피워서 향기도 한번 누려보십시오.
오늘 이제 그 채란을 해가지고 바로 갖다 주신 개체입니다. 뿌리 생강근도 달려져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또 12번도 한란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촉수는 10촉씩 10촉씩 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한번 꽃도 피워 보시고 향기도 누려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12품종 준비했습니다. 뿌리벌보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 두가보입니다.
적도하고 정경하고 두가보 올려봅니다. 먼저 적도부터 보시면은 적도는 수채 색설이 아주 예쁜 개체지요. 설이 굉장히 붉은 빛을 또 띠면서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개체고요. 화행도 아주 예쁩니다. 촉수는 지금 네 촉에 신화가 한 촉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고요. 원래는 5촉인데 뒤에 요 한 촉은 또 노대가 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촉에 신화 한 촉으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으나 조금 잘 배양하시는 분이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적도입니다. 수채 색설 예쁘게 한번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정경입니다. 정경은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전진촉 깔끔하고요. 모촉에는 잎이 여기 한 잎장이 잘려져 있고 끝에 약간의 갈점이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황화가 아주 예쁜 정경이고요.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괜찮습니다. 생장이 좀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이렇게 정경하고 적도하고 두가보해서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2번은 북극성입니다.
수채 색설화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수채 색설 중에서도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잘 무늬가 발현되면 굉장히 예쁜 개체입니다. 그래서 수채 색설 부분에서는 북극성도 상을 많이 받는 그런 개체이고요. 촉수는 지금 5촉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길이는 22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꽃도 곧 보겠습니다. 예쁘게 또 촉수 늘려서 멋진 수채 색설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북극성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네,
3번은 정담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예쁜 개체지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촉수 지금 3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7cm에 폭이 0.8입니다. 뒤에 모주촉은 잎이 조금 잘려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도 잎 끝이 약간 갈점이 조금 있습니다. 이제 더 번지거나 타거나 그렇지는 않은데요. 꽃 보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주 주금소심이 상당히 예쁜 정담입니다. 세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7cm에 폭이 0.8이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하셔서 멋진 주금소심 피워보십시오.
네.
네, 4번은 홍노을하고 갓바위하고 두 가보입니다. 먼저 홍노을부터 보시면은 홍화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전체적으로 지금 뒤에 쪽에는 약간의 반점들이 조금 있고요. 스크래치들이 좀 있습니다. 충의 흔적이 있고요. 치료는 다 됐지만 또 배양하시면서 전진촉은 아주 깔끔하니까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뒤에 모촉에서 신화가 한쪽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세 촉의 신화가 두 촉입니다. 앞에도 신화 한쪽 있고 여기도 지금 벌브에서 지금 뒤에 벌브는 이렇게 무너지는데 신화가 옆에서 이렇게 붙어서 중간에 올라오고 있지요. 종자목 하시기 괜찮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홍노을입니다. 그리고 갓바위입니다. 갓바위는 기아지요. 아주 상당히 기아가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지금 갓바위는 세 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조금 짧은 뿌리 약간의 탄압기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뭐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갓바위하고 홍노을하고 두 가보에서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5번은 금하소무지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아주 중투와 소심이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근데 이 개체는 지금 무지고요. 무지에서 또 호로도 가끔 터지기도 하고 중투로도 터지기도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작은 아주 상작입니다. 벌브가 굉장히 굵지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촉수는 지금 5촉에 꽃이 일경입니다. 보시면. 그리고 자마들은 이렇게 몇 개 보이고요. 꽃이 필지는 모르지만 일단 꽃이 일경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작은 아주 상작입니다. 모주촉에는 약간의 끝에 갈점이 조금 있습니다. 5촉에 자마 지금 꽃 일경에 자마 2개 있고요. 27cm의 폭이 1.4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예쁜 또 중투와 소심이 피는 금화소고요. 이 이제 무지니까 또 호나 중투를 터뜨려서 예쁘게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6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엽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서반 무늬가 또 이렇게 들어있고 굉장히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자성은 좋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각 촉에 하나씩 이렇게 있지요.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기 좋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입변 서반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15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멋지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예쁜 입변 서반 되겠습니다.
네, 7번은 대당 용봉접입니다. 아주 삼설기아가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디에초라고도 하고, 보시면은 변이 이렇게 특색 있게 끝으로 이렇게 이게 디에초의 특징이지요. 촉수 지금 세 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주 뭐 촉에 수천만 원을 호가했던 그런 개체입니다. 예쁘게 또 삼설기아도 한번 피워보시고요. 길이는 9cm에 폭이 0.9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한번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조금 가닥수가 적기는 하지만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삼설기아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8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아주 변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사피무늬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는 입변 사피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뒤에 벌브 하나 있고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새 뿌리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20cm에 폭이 0.8입니다. 전진촉이 아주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 있죠. 모주촉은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9번은 반성이 아주 강한 입변입니다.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 완전히 플라스틱 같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또 새뿌리도 내리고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길이는 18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배양하셔서 또 촉수도 한번 늘려보시고요. 굉장히 엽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긴 뿌리부터 해서 아주 건강하고요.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멋진 반성이 상당히 강한 입변입니다. 이 끝으로 보시면은 완전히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굉장히 까랑까랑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색감도 또 이렇게 약간의 서반성을 띠고 있는 그런 반성 입변입니다. 예쁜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10번은 노군입니다.
아주 향기가 상당히 있는 꽃이 개화를 하면은 은은한 향기가 있는 그런 노군이고요. 유황종이지만 아주 이 세력을 받으면 엽도 강엽으로 가면서 멋집니다. 지금 이제 전진촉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서 강엽으로 나왔지요. 촉수는 7촉에 꽃이 이경입니다. 꽃도 이렇게 도화가 아주 예쁘게 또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꽃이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아주 예쁘게 지금 꽃이 피고 있지요. 그래서 멋진 꽃 한번 피워서 향기도 한번 누려보십시오. 길이는 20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했지요. 그래서 멋지게 또 꽃 향기도 한번 누려보십시오. 네, 11번은 한란입니다. 아주 한란도 꽃이 피면 굉장히 향기가 은은하면서 멋지지요. 산제품이고요. 산에서 갓 캐와서 저희에게 주신 개체입니다. 생강근이 이렇게 막 달려져 있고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예쁘게 키워서 또 멋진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이 산에서 토끼들이 뜯어먹고 그래가지고 이랬는데 또 전체적으로 깔끔한 촉도 있고 그렇습니다. 생강근도 달려져 있고요. 또 재미로 한번 키워 보십시오. 그래서 꽃 피면 향기가 상당히 좋지요. 한란이고요. 열촉입니다. 열촉에 9만원입니다. 네, 12번 한란입니다. 이 개체도 같이 열촉입니다. 그리고 생강근 이렇게 달려져 있는 개체들도 있고요. 갓 산에서 또 채란을 해서 갖다 주신 개체입니다. 열촉에 또 생강근도 달려져 있고 그렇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꽃도 피워 보시고요. 향기도 누려 보십시오. 가격은 같이 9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또 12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내일 아침 7시에 좋은 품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